이게, 이게 달밤에 지금 난리 났네, 이제. 어우, 고생하신다. 뭐, 침수 때문에, 침수 때문에 소방차도 불렀어요? 예? 소, 대, 완전, 소방차는 이런 거 안 해주는데. 야, 지금 막 지하에 물난리가 나가지고 지금 소방차까지 왔습니다. 소방차까지. 지금 여기는, 어, 안양에 있는 지금 일 층 족발집입니다. 이제 족발집에 이제 맨홀들이 다 역류를 하고 그 맨홀 역류한 데에서 지금, 어, 지하로 다 누수가 됐어요. 그래서 지하가 지금 다 차 있는 상태고, 그래가지고 일일구를 불러나옵니다. 와, 완전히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야. 하, 현재 시각 열 시 반입니다. 열 시. 아, 네, 엄청납니다. 다 찼어, 다 찼어. 결국에는 일일구가 왔다가 본인들이 할 일이 아니라고 가네요. 난리도 아니다, 난리도 지금. 난리도 아니다, 난리도 아니야. 네. 우. 지금 현재 여기 지금 맨홀이 꽉 찼습니다. 꽉 찼어, 여기. 와, 기름이 어마어마한. 아, 여기가 아닌데? 여기가 아니에요. 여기서 한번 해야 돼. 와, 기름. 기름 뭐지, 기름. 와. 뭔가 이상합니다, 이거. 어우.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자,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아니, 소리도 안 나고 이쪽이 아닌데? 여기가 아니에요. 음, 문제가 있다, 이거. 아, 여기가 맞나요? 아까 젊은 분이 저기하고 연결됐다는데 저기하고 연결 안 됐어요. 이쪽으로 나가는 게 아닌데.
여기 아니에요?
맨홀이 거기하고 연결 안 됐어요.
어디죠?
지금 그래가지고 내가 이쪽으로 여기서 넣었다고 지금. 여기서 넣는데도 지금 뭐가 걸리는데 지금. 아니, 이게 배관이 몇 개 있어요?
이쪽에 큰 거 하나 있고요.
예.
이쪽에 조그만한 거 하나 있고 그 아래 큰 게 하나 있어요.
아, 큰 게 있어요?
예, 아래.
와, 어쩐지 지금 이십 미터가 넘게 들어가는데 안, 안 뚫려 지금.
대박.
이 밑에 있다고요?
봐주시겠어요?
어, 잠깐만요. 아, 이건 것 같다.
오케이, 들어갑니다. 오케이, 빠집니다. 아, 서서히 빠집니다. 자, 천천히 빠진다. 오케이, 발이 아주 좋아요. 자, 쭉 빠. 야, 역시 이 감은 못 속입니다. 와, 이 족발 기름 보십시오. 족발 기름. 으, 오케이, 발이. 자, 쭉쭉 빠지고 있습니다. 좋아요, 아주 좋아. 와, 막 기름이 엄청난. 와, 저 밖에서 소리가 나네요. 밖에 맨홀에서 소리가 납니다. 에헤, 요 최종 맨홀이 하나 더 있었네요. 아, 그것도 모르고. 야, 요 문 앞에, 문 앞에 있습니다. 문 앞에. 노즐이 지금 나왔고요. 와, 들어가는 입구에다가 이렇게 판때기 하나로 덮어놓고, 이 전부 다 기름이 기름. 와, 노즐 여기까지 진입한 거 알 수, 볼 수 있습니다. 아, 이 기름 봐, 기름. 와, 어마무시합니다, 진짜. 기름이 완전 시멘트네, 시멘트.
아유, 저러니까 맞지.
와.
된 거예요, 지금?
예, 뚫렸고요. 지금 사장님이 말 맞다나 구백 안 줘요.
네.
봐, 보세요. 여기 누워있어요, 누워있어요. 그러니까 파이프가 잘 막히는 원인 중에 하나가 이 파이프가 그래도 한 반 정도는 보여야 되거든요.
네.
근데 지금 이거 보면 알, 알겠지만 완전히 지금 잠겼잖아요.
네, 네.
항상 이 정도로 잠겨있는 구조예요, 여기는. 그렇기 때문에 잘 막힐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애초에 설계가 잘못된 거네요, 이거는.
그렇죠.
그럼 이거를 다,
아예, 아예 여기를 다, 다 걷어가지고 구배를 확실하게 주든가, 아니면은 중요한 건 뭐냐면은 세척을 정기적으로 일 년에 한 번씩 하든가.
네. 딱 공사를 해야 돼요. 일 년에 한 번 정도면 괜찮아요?
일 년에 한 번 하면 괜찮아요.
가능해요?
족발집은, 예. 족발집은 제가 일 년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하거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저 맨홀 뚜껑 열어보시면은 좀 이따 내가 저서도 한번 쏠 거거든요, 다시.
네네네.
기름 덩어리들이 어마무시하게 많아요. 저거 다 파야 돼요, 사장님.
아, 네네.
안 그러면 시갈로 나가는 방향 다 막혀요. 자, 주방 쪽으로 지금 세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맨홀은 뚫었고요. 맨홀은 뚫은 상태고, 여기 자체가 지금 배관이 다 잠겨있는 그런 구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잘 막힙니다. 일단 우와, 우와, 와, 따 씨. 기름이, 와, 씨. 와, 완전 똥이네, 똥. 작살 납니다. 와, 딱 기름이 막 느껴집니다, 느껴져. 우와, 씨, 기름이들 엄청납니다. 와, 터졌어, 터졌어, 터졌어. 우와, 터졌어. 우와, 터졌어, 터졌어. 우후, 씨. 우와, 씨. 어마어마합니다. 시원하게 지금 쫙 빠졌네, 또. 와. 자, 세척하고 나니까요, 지금 터져가지고 지금, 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 다 틀어주세요, 이제.
그래요? 어, 풀렸어요?
뽕 뚫는데, 기름이, 와. 진짜, 사장님, 이거는 제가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제가 족발집 이런 거 식당들은 일 년에 한 번씩 곱창집, 치킨집은 최악이거든요, 족발집은. 일 년에 한 번씩 제가 정기적으로 그냥 해요. 근데 생각을 해보셔야 돼. 공사를 안 할 것 같으면은. 그것도 여기가 안 좋은 게 뭐냐면 첫 번째 맨홀 있잖아요.
네, 그게 그니까
배관이 누웠어요. 누워있다 보니까 배관이 한 반이라도 보여야지 그나마 물이라고 오면 내려갈 수 있거든요.
응. 두 달 전에 원래 했어요.
두 달 전에는 이걸로 안 했잖아요. 다 부세요, 이제. 이제 시원하게 내려가니까 제가 장구라 할 때까지 계속 틀어놓으세요. 자, 시원하게 나온다. 와, 이 덩어리. 덩어리 보십시오, 덩어리. 와, 이거 뭔 덩어리야, 이거. 우와, 씨. 월척 건져서, 월척. 어. 자, 세대에서 지금 주방에서 물 다 틀어놓아가지고, 네, 물 다 틀어놓고 있는 상태고요. 지금 마지막으로 세척을 하려더니, 와, 이 수세미가 나왔어, 수세미. 수세미하고 이거 뭐, 와, 이 뭐야, 이거. 와, 완전 월척, 월척. 비닐봉지하고 막 어마무시합니다, 진짜. 와. 아, 사장님이구나. 난 또 손님인 줄 알고 안 들어갔지.
뭐예요?
이 뭐, 뭐, 이게 식당밖에 안 써.
우리는 이런 게 없는데?
이거 수세미하고.
우리 자는 식당이겠지. 나는 이거 버린.
와, 진짜.
봤어, 이거 뭐지?
어머, 비닐하고 이게 머리카락인지 그거 뭐냐, 수세미.
비닐이에요? 아, 응.
자, 청소는 다 시켰고요. 어, 지금 주방 쪽에서도 물을 계속 틀어놔가지고 물도 지금 잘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어, 요 앞에 한 번 더 해줘야 되겠네요. 덩어리들이 요 앞에 있네요.
덩어리들 엄청납니다. 어우, 네, 보십시오, 덩어리. 와, 씨. 월초, 월초. 그 펌프 호스를 빼버렸다고 누가?
그러면 그것이 예, 할머니가 할머니가 그러네.
누가 뺐어요?
할머니가 왔다 갔다 하구만.
아, 할머니가 모르고 빼버린 거예요? 그래, 그 물난리가 났구나. 올라올 수 있는 건데.
그 저기서 지금 올라온 구멍이 이, 이 여기가 구멍이 작게 어디 가는 거 막힐 일은 없잖아요, 여기서는.
근데 지금 와, 기름이요.
상황이 마치 막혔. 예.
다 덩어리에요, 덩어리. 막 시멘트처럼 막 이만한 것도 다 나와서 지금. 이 큰 배관에 제가 볼 때는 이 건물 짓고 한 번도 안 했어. 한 번도 안 했어. 그리고 요새 식당 하시는 분들이고 웬만큼 다 하신 분들은 스프링, 스프링 몇 번 불러봤자 의미가 없으니까 아예 고압세척 한 번 해가지고 오래 사용한다. 그, 그런 분들이 다 많아, 많이 아세요, 이제. 자, 이제는 다 뚫었고요. 마지막 저쪽 시관로 방향에서 세척을 한번 진행해주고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역류한 맨홀, 어, 이쪽 보시면 시관로 방향 쪽으로 어, 세척을 진행 중입니다. 기름이 아직도 많이 있네요. 저기 지금 맨홀로 지금 올라온 소리가 들립니다. 이거, 이거요.
예.
사장님 혼자 하려면은 엄청나. 원래, 원래 이런 거는 준세차 부르는 거예요.
어떤 거요?
준세차 부르는 거라고. 빨아들이는 거, 이런 오물들을 빨아들이는 차가 있어요, 따로. 근데 지금 저 가면은 내가 기름을, 기름 덩어리하고 수세미하고 비닐봉지하고 막 오만 거 다 나와서 가서 보세요.
제가 하죠, 뭐. 예. 예.
저 사장님들 다 보여줬거든요.
이 엄청 큰 게 어디랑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엄청나요. 어떤 거요? 큰 거?
저기 맨, 예, 맨 왼쪽에 있던 거.
큰 거 말한 거죠.
예.
큰 게 이 식당하고 여기서 내려오는 하수구하고 다 공용, 공용 배관이에요, 저기.
다 연결된 거예요? 저희 주방 배수구랑 같이
공용 배관이에요, 저기. 공용 배관이라고.
저쪽 맨홀까지 가던데요, 아까? 소리가, 네, 저쪽 맨홀까지 들려가지고.
들리죠? 저쪽에 맨홀이 있어요, 저?
뒤에 창고 쪽에 맨홀이 하나 있어요.
아, 하수구 맨홀이 있다고요?
네.
네. 어디? 아. 그쪽으로 가야 돼요, 맨홀?
여기 뒤에요.
그쪽에. 아, 엄청납니다.
나온 것 같긴 한데 지금은 잘 되는 것 같아요.
아니요, 여기까지 뚫렸으니까 잘 오죠.
이게 일로 가는 건가? 원래 이것도 막혀 있었거든요.
아, 이게 그쪽으로 오는 거네요.
아예?
그러니까 맨홀이 지금 아까 여기서 나는 요, 어디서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근데 이 코너까지는 안 돌아오고 여기 저쪽에서 울리는 줄 알고 여기까지 들어왔단 말이에요.
네.
어, 막히니까 쭉 빠진 거잖아요.
여기도 막혀 있었어.
자, 이제 잘 나가잖아요.
지금 나오는 게 여기 지하에서 펌프로 올리는 거예요.
아, 펌프로 올린 거, 펌프로 올린 거.
에, 펌프로 올리는 게 너무 작다. 지금 보니까 이 펌프도 작지만 이 파이프도 작아요. 지금 이 펌프 안에 오물이 찼어요. 지금 요 물줄기 나오는 거 보세요.
음. 밑으로 깔짝깔짝 나오네.
저기 굵고 얇고 굵고 얇고 하잖아요. 물줄기가 원래는 폭포처럼 나와야 돼, 한 주기로.
아예. 네, 가기 전에 명함 하나만 주세요.
네네. 그리고 저쪽을 지금 넘친 데 있잖아요. 물 청소를 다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그 기름, 기름 덩어리하고 저거는 사장님이 좀 버려줘야 돼요. 이거, 이거 봐요. 이거 완전 기름 덩어리 한번 보세요. 어? 이제 배관 보이잖아요.
네.
배관 보이고 이제 깨끗해졌잖아요.
내가 또 기름을 주기적으로 또 퍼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고 있긴 있었는데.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저거 봐요. 이게 나왔어, 이게. 네.
아이고, 큰일 나셔서
아이고, 그러게 말입니다, 이거.
비행기가 갑자기 이렇게 또 꺼져버리니
그러게 말해요. 비, 비 쫄딱 맞고 일 끝나니까 비가.
밑에서 난리가 났지, 밑에가. 맞아.
<laughs>
이게 왜냐면은 기름을 많이 쓰니까 이게 완전 걷어낸 다음에 뜨거운 상태로 부업을 해야 되는데 이게 그냥 막 뜨거운 게 나가면 흘러나 나, 나가는 줄 생각한 거야. 그런데 흘러가면서 굳어져 버리잖아.
그렇죠.
이게 동맥경화가 온 거야, 한마디로.
그렇죠. 아, 아, 어, 어머님 비교 잘하시네.
한마디로 간단한 거야. 동맥경화가 온 거야. 어. 우리는 왜냐면
제, 우리 가서는 전문 용어를 막 쓰시네. <laughs> 제가 지금 유튜브 찍고 있잖아요.
음.
어, 그래요?
지금 이게 이, 이 현장 찍은 거예요, 지금.
어, 잘했네.
어, 저, 저도 하나 주세요.
어,
이것도 사장님 가네. 아니, 이제 맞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유튜브에 저희 상호 치시면은 제가 어디서, 어떻게, 어디서, 어디서 일하고 어떻게 일하는지 나옵니다. 일은 조그만데 말고 큰 현장에서 하는 것도 나오고. <laughs> 네. 즐거운 주말 되세요.